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서밋입니다. 서밋 신형이에요. 자, 신형 서밋입니다. 자, 2020년도에 나온 기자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자재도 좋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유 같은 경우도 오래되면 안 좋잖아요. 기자재도 새 거가 좋겠죠. 2020년에 나온 서밋이기 때문에 기자재도 새 거고요. 그 다음에 1, 2단 서보가 돌아가실까봐 안쪽으로 밀어놨어요. 안쪽으로 밀었기 때문에 서보도 안 죽을 거고요. 그 다음에 서보라든가 이런 여러가지 제가 좀 손을 봐놨어요. 자, 그리고 바퀴를 펴놓으면은 잘 안 들어가지죠. 너무 차가 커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케이블 타이를 묶어놨는데, 자를 때 전선 자르면 안 됩니다. 전선 자르면 큰일 나죠. 그래서 방수가 100% 되어 있는 방수 서보. 자, 그 다음에 방수 변속기, 그 다음에 방수 모터인데요. SD80이라고 스프레이 있어요. 스프레이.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SD80 뿌리면 요거를 여기다 진짜로 잔뜩 뿌리시면 됩니다. 일명 RC계의 박카스 그냥 뿌려줘서 굉장히 수명이 길게, 전자제품도 수명 길게 하고요. 구동계통은 부드럽게 할 수 있는 SD80 뿌리시고요. 특히 삐삐에다가 물 들어가면 오작동이라 하잖아요. 요게도 SD80 뿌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디도 기가 막히게 이쁘고요. 자, 1분 영상만 찍었더니 또 길어지네요. 슬슬 길어지는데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우리 회원님 전주로 가겠습니다. 전주. 자, 전주로 가는 서밋. 아주 멋진 서밋이 되겠습니다. 자, 전원 살짝 켜고 불만 들어오고 확인할까요? 전원을 이쪽으로 켜서, 전원을 켜서 불 띵. 오케이. 공회전 살짝 한번 해볼게요. 아, LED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 자, 진짜 LED가 이뻐요. 물론 이제 상단에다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LED 나오고요. 자, 당겨볼게요. 완전 부드럽죠? 보세요. 브레이크. 오케이. 그 다음에 저희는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할 때는 또 배터리 굉장히 싸게 저렴하게 팔 수 있는 콤보 상품 플러스 공구까지 드립니다. 공구까지. 자, 공구가 TV 하이스 TV예요. 굉장히 좋은 TV인데 이 TV로 되어 있는 제품까지 같이 공구까지 드리니까요. 자, 풀세트 충전기하고 파워 서플라이까지 드리는 세트고요. 옆으로 보시면 주황색까지 되어 있는 아주 멋진 서밋이 되겠습니다. 가격대 성능 본다면 아마 저희가 국내 말고 해외에서도 10만원 이상 쌉니다. 10만원 이상 싼 서밋 한번 구매 한번 해보시고요. 또 세팅도 받아보시고, 그래서 저렴하시니까 나중에 튜닝도 할 수 있는 그런 금전적으로 좀 이익되는 부분도 있지 않아? 예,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자, 알뜰한 당신 서밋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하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Yes. 자, 출고하겠습니다. 자이로도 있습니다. 자이로. 스스로 움직이는 자이로 기능. Yes.